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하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냥냥. 자, 오늘은 천일문 입문, 천일문의 입문인 어, 파트 삼로 넘어가네요. 전 시간까지 분사 구를 했었던 것 같은데 분사 구문 했었다가 이제 파트 삼로 넘어와서 파트 삼의 삼의 주요 내용은 짜잔, 문장의 확장, 절입니다. 절. 음, 절은 뭐냐면 접주동 접속사가 나오면 주어 동사 나와야 되죠. 그죠? 음, 보통은 이런 패턴을 갖고 있고 얘를 절이라고 합니다. 주어 동사 형태를 갖고 있는 것을 절이라고 한다. 오케이. 자, 이거 잘 보면 교재가 아주 어, 음, 정교하게 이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처음에는 아, 구, 단어, 하나의 단어가 그 다음에 구로 확장이 되고 이 단어에는 명사, 형용사, 부사를 포함한 겁니다. 음, 여기만 쓸게요. 여기만 쓸게요. 명사, 형용사, 부사가 단어로 쓰이는 케이스를 배웠고 그 다음에 명사, 형용사, 구가 명사, 형용사, 부사가 구로 확장되는 거 배웠어요. 그래서 최근에 분사 구문 배운 거예요. 분사 구. 그리고 최종 확장. 최종적으로는 절로 확장되는 거죠. 절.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겠어요. 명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세 개의 절로 확장이 되겠죠. 그죠? 음. 가장 크게 큰 문장 구조를 가질 수 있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음, 가장 큰 문장 구조를 가질 수 있다. 자, 이 정도로 끝내고요. 그 다음에 챕터 팔으로 넘어가서 자, 명사절을 배울 거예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는 명사절을 배울 건데 자, overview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구, 여러분 단어 꼭 살펴보시고 음, 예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십일, 오케이. 유닛 삼십삼으로 건너가서 that절을 배울게요. That절. That절은 쓰임새가 에라 모르겠다 다 쓰면 대부분 맞긴 하는데 아, 여기서는 이제 명사절이라고 소개를 했기 때문에 음, 원래 that절은 명사, 형용사, 부사가 다 있어요. 사실은 음, 여러분은 아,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명사로도 쓰일 수 있고요. 명사절. 그 다음에 형용사절로 관계대명사 알죠? 음, 형용사절로 형용사절이에요. 관계대명사절이. 그 다음 세 번째 부사절. 뭐 so that 구문 있잖아요. 음, 뭐뭐 하기 위해서 아니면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이렇게 이렇게 that이 부사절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건 뭘 배운다? 명사절을 배울 거예요. 그렇죠? 명사절. 음. 이러면서 이제 확장하겠죠. 이것도 이렇게 어, 하나씩 배워나갈 거예요. 근데 명사의 역할을 하는 절을 배울 겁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that절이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여요. 그리고 해석은 뭐 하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얘가 또 명사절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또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보통은 어떻게 알아볼 수 있냐면 문장이 이렇게 동사가 이렇게 가운데 있을 거예요. 그러면 that절이 이 앞에 쓰이는 거예요. 이렇게 띵. 음, that절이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이 전체가 또 어떤 역할을 하게 돼요? 주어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럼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근데 얘는 주어 자리니까 은는 이가를 붙이는 거죠. 음, 보통 은는 넣으면 되겠죠? 음. 뭐뭐 하는 것은 동사한다. 근데 동사 뒤쪽에 또 that이 나온 거예요. 뒤에 이렇게 that이 나온 거죠. 음. 자, 그러면 이 전체가 동사의 목적어로 쓰일 가능성이 되게 높죠. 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목적어 아니면 보어로 쓸 수도 있죠. 음, 을을 이렇게 어, 목적어는 을을로 해석하면 되겠고 보어로 쓰일 수도 있어요. 보어로. 음, 얘도 뭐 해석은 똑같아요. 것, 그다음에 비동사가 보통 앞에 있는 경향이 있는데 어, 일반 동사가 아니라. 근데 꼭 그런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이 that절이 뒤쪽이 뭐 해석은 똑같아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되고 뒤쪽에 있는 이 내용이 이 내용이 주어와 주어를 설명하거나 주어랑 완전 equal 상태 똑같다. 그러면 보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의 쓰임새로 배우는 걸 음, 오늘 학습할 겁니다. 알았죠? 음, 여기 있는 거 좀 쌤이 다 설명했어요. 자, 일단은 먼저 얘를 음, 주어로 쓰인 주어로 쓰이면 명사잖아요. 그래서 명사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뭐 어려운 게 아니라 주어의 품사는 명사. 근데 주어 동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절. 오케이? 음, 목적어나 보어도 마찬가지로 명사절이죠. 음, 명사로 쓰이기 때문에 목적어는 품사가 명사잖아요. 보어도 명사일 수도 있고 형용사일 수도 있지만. 자, 여기 내용은 쌤이 다 설명을 했고요. 밑에 어, 예문 하나 볼까요? 음, 자, she passed the exam. 그녀는 시험을 통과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녀는 통과했다, 시험을. 근데 이 부분을 that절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뿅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다 주어로 만들어버린 거죠. 이렇게 그녀가 시험을 통과했다라는 것 이렇게 마치 아 김밥에 김처럼 확 싸버리는 거예요. 음, 접속사는 김밥의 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자, 이것은 is 그것도 단수 취급합니다. 단수 that절이 주어면 단수 취급. 자, 이 케이스 하는 겁니다 지금. 알았죠? 그래서 is가 나왔고요. is clear. 저는 주어를 설명했으니까 보어 clear 명확하다, 분명하다. 자, 자, 주어로 쓰인 케이스 먼저 볼게요. 근데 영어는 이렇게 that절을 주어로 쓰는 걸 되게 극혐해요. 극혐. 음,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얘를 머리통이 너무 크니까 뒤로 보냅니다. 이렇게 뒤로 보내서 어떻게 만든다? 가짜 주어를 내세요. 이렇게 it 가, 가주어 그리고 is clear, 음, clear that 이렇게 씁니다. 보통 she passed. 나머지는 그냥 물결 표시할게요. 그러면 이제 얘가 가짜 주어고 동사 보어 진짜 주어 이런 패턴을 갖게 됩니다. 보통은 그래요. 주어는 that절로 쓸 수도 있지만 별로 좋아하진 않는다. 그래서 뒤쪽으로 보내버립니다. 자, 이백칠십칠 번 예문으로 가볼게요. That he told a lie is. 지금 보면 이거 구별하는, 구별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 여기 보면 주어 있고 이게 다 주어죠. 음, 이만큼이.
근데 동사가 나왔죠, 그렇죠? 근데 지금 잘 보면 동사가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동사예요, 사실은. 그죠? 여기도 told도. 그럼 두 번째 동사가 나오는 시점에서 이렇게 끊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로 만들어졌구나 라고 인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일은 그는 말했다 거짓말을. 자, 이 안에서는 주어, 동사, 목적 이렇게 세분화 시켰죠. 음. 구별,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가 거짓말을 했다라는 것은 단수 취급하니까 is를 쓴 거죠. obvious, 명백한이라는 뜻입니다. 명백하다. 음, 주어에 대한 설명했으니까. 자, 얘는 어, 또 that절이 주어니까 또 싫어하겠죠, 영어가. 그래서 가짜 주어를 내세워서 이렇게 음, 얘는 뒤로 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가짜 주어 나오고 분명하다. 그가 거짓말을 했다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써도 괜찮아요. 이게 또 어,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백칠십구 번 적용 계속 시켜볼게요. It is a pity, 음, 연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it is a pity that 하면 보통은 이제 아유 불쌍하다 이런 뉘앙스예요. 음, 불쌍하다, 음, 연민. 자, 이것은 가주어가 되겠죠. 동사 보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 that은 진짜 주어. 음, 원래 자리는 여기였다. 음. You missed. You missed. 너가 놓쳤다. The beginning of concert. 콘서트의 시작을 놓쳤다. 이게 목적어겠죠? 놓친 대상이니까. 그럼 여기 묶여서 이만큼이 또 진짜 주어로 만들어진 거죠. 이만큼이. 오케이? 음. 자, 그래서 너가 콘서트의 초반을 놓쳐갖고 참 불쌍하구나. 음, 안 됐다. 안 됐구나. 이런 뉘앙스가 괜찮겠네. 음. 원래 연민이에요. 연민. 음. 불상 이런 뜻. Pity. 음. 이백팔십 번 일 위 Is it true? 사실이냐? 자, 이거는 의문문이니까 음, 이제 it하고 is하고 순서가 바뀌게 된 거죠. 어쨌거나 뭐 진주어고 동사 보어 사실이냐? 진짜 주어가 You are moving away next week. 너가 이사 간다라는 것이 다음 주에 음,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네요. 그죠? 음. 또 다음 주에 이사 가는 게 사실이냐? Real, 레알이야? 뭐 이런 표현이죠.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지금 또 배우고 있는 걸 깜, 어, 이제 목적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예요? that절하고 있는 거예요. That절이 명사절로 쓰이는 케이스 또 어, 목적을 까먹으면 안 됩니다. 다 여기는 뭘로 쓰인 거예요? 주어로 쓰인 거죠? 다 주어로 쓰인 것이다. 근데 주어의 품사는 명사니까 명사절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로 넘어갈 것 같잖아요. 그죠? 음, 자, 목적어도 쌤이 전반적으로는 다 설명했으니까. 근데 여기 세부적으로 약간 쌤이 설명 안 한 부분이 있는데, 어, 주어 동사가 나오고 이렇게 음, 원래 이 패턴이에요. that이 나와야 되는데 음, 이 부분이 목적어로 쓰인 거잖아요. 이렇게 음. 방금 한 건 이쪽에 쓰인 걸 배운 거고 지금은 동사 뒤쪽에 목적어로 쓰인 걸 배우는 거예요. 근데 이 that이 생략이 가능해요. 여기가 음, 생략이 가능하다. 꼭 생략하라는 건 아니고요. 생략이 가능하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 간목하고 직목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해석이 좀 어렵거든요. 음. 자, 그럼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직목도 어쨌거나 목적어니까 이 that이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 문장 구조가 파악하기가 이 번 케이스가 되게 까다로워요. 근데 요거는 쉬운 편이고요. 그러니까 우리 문장을 읽- 읽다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런 패턴이 보이면 여지없이 요 사이에 that이 생략됐다. 음. 묶어서 목적어로 해석하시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음. 자, 얘는 패턴이 뭐 뭐예요? 음. 자, 얘는 패턴이 어, 이제 여기 아이오가 누구누구에게잖아요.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근데 무엇을이 되게 큰 거예요. 직접 목적어. 음. 그럼 여기에 사람이 보통 나오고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뭐에게 이 부분. 그러니까 명사가 나온 다음에 뭐가 나오는 거예요? 명사 절이 또 나오는 거예요. 이런 패턴으로. 그럼 헷갈릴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명사와 명사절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한번 실전에 실전에 적용을 시켜 봅시다. 이백팔십일 번 The astronomer, 천문학자죠. 음. 그 천문학자가 said, 말했다. that은 여기 that이 쓰였으니까 동사 뒤쪽에 쓰였기 때문에 얘는 전체가 목적으로 썼다라고 음, 인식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을 한번 살펴볼게요. 사람들이 would live, 살 것이다. On the planet, other planets, 다른 행성에서. 어, 이건 수식어가 되겠죠? 음, 여기 다 분석은 돼 있어요. 전명구니까. Someday, 언젠가. 음, 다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니까 that절 안에 여기서 that절은 끝났다. 그리고 얘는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이기 때문에 음, 보통 우리가 접속사 that 이렇게 보통은 학교에서 배울 거예요. 자, 이 명사절 that, 접속사 that은 어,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다. 써도 되고 안 써도 상관은 없다. 오케이. 그래서 어, 가끔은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 이 사이에 that이 생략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백팔십이 번 I told her, 나는 어, 그녀에게 말했다. 나는 말했다. 어, 뭐야 색깔이? 나는 말했다. 이게 또 명사잖아요. 대명사. 어쨌거나 명사니까 목적어 역할을 한 거죠. 근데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이만큼이 뭐- 이만큼이 이제 뭐가 된 거냐면 직접 목적어가 된 거예요. 음. 요게 좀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음. 자, 그럼 명사와 명사가 연달아 나오면 아, 간목, 직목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이 뒤에 명사가 절로 나온 겁니다. 절로. 자, 봅시다. 어떤 내용인지. I could I could come back. 난 돌아올 수 있다. To work. 직장으로. 음, 수식어. 그 다음에 this Friday. 음, 이번 금요일에 음, 일하러 뭐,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것을 그녀에게 말했다는 얘기죠. 이만큼이 직접 목적어. 근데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역시 생략이 가능하다. 오케이? 음.
오케이. 자, 여기 어, 또 목적을 까먹으면 안 되니까 이 that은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목적어로 이 전체가 쭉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다. 이 that도 마찬가지로 뭐, 아, 뭐, 이 목적어처럼 쓰인 건 아니지만 직접 목적어로 쓰인 목적어도 음, 생략이 가능하다. that절은 그래서 이렇게 여기 다 목적어 생략 가능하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갔어요. 자, I hope this new year will bring you better luck. 어, 이것도 잘 보면 주어, 동사. 나는 희망한다. 이번 해가 가져올 거라고 너에게 간목 better luck. 더 나은 운을. 이렇게 직독직해, 직독직해 하시고 여기에 보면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음, 연속해서 나온다면 여기 사이에 that이 생략됐다라고 그랬죠? 음, that이 여기 that이 생략됐다. 그래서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 이 묶어서 이 전체를 묶어서 목적어로 보셔야 돼요. 그렇죠? 음. 자, 그 다음에 내용은 쉬우니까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이백팔십사 번 remember 기억해라. 어, 이건 주어가 없네요. 명령문이에요. 명령문은 주어가 음, 필요 없죠. 어, 그래서 명령문이라서 주어가 없고요. 어쨌거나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거예요, 아마. Sometimes는 수식어고 silence 뭐야? 음. 침묵은 is the best answer. 최고의 대답이다. 음. 자, 유명하신 마, 아, 분이 말하신 것 같아요. 달라이 라마? 어, 아마 티벳의 유명한 승려 어, 스님이실 거예요. 유명한 말들 되게 많이 하신 분인데, 자, 이거는 뭐예요? 음, 내용은 아, 가끔 침묵이 어, 더 좋을 때도 있다. 음, 그 얘기죠. 요 얘기 하고 싶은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that이 생략됐겠죠? 음, 조금 빨간색으로 할까요? That. 왜냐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인데 여기 이제 명령문이라서 주어가 생략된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럼 여기에 that이 생략됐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이 전체를 묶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목적어로 인식한다. 오케이? 음. 자, 기억해라. 이만큼을 이런 식으로. 이백팔십오 번 her contact. 그녀의 접촉은 음, 그녀 연락했다? 뭐 그럴 수도 있고 뒤에 봐야 알 수 있어요. 저 contact의 진정한 의미는. remind. remind는 상기시키다 라는 뜻이죠. 상기시키다. 상기시키다. 떠올리게 하다? 음, 상기시키다가 좀 어려우면. 자, 이건 간목이에요. 음, 근데 갑자기 주어 동사 나오죠. 그러면 의심해야 돼, 이제. 어, 여기에 어, that이 생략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 묶어서 어떻게 처리해야 돼요? 아, 간목이 나왔으니까 여기가 직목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자, 그녀의 연락은 상기시켰다. 우리에게. 음. 우리가 약속을 가졌었다라는 것을. 아, 이게 뭐냐면 이제 전화가 온 거죠. 어? 전화가 왔는데, 야, 너 알지? 몇 시? 일곱 시에 만나는 거? 어, 어, 어? 이렇게 된 거죠. 음, 깜빡했던 거죠. 음.
자, 영어식 표현이에요. 와우, 그죠? 어, 굉장히 이질적입니다. 그녀의 연락은 상기시켰다. 우리에게 우리가 약속을 가졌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참 우리나라 말하고 참 안 맞아요. 음. 이백팔십육 번 history 역사는 show us, show me the money 그러면 어때요? me가 간목, the money가 직접 목적어죠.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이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자, 간목 그다음에 language를 직목으로 처리하려고 했어요. 언어를 보여준다. 물론 이제 뭐 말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역사는 우리에게 언어를 보여준다. 근데 잘 보니까 뒤에 evolve, 이 진화하다는 뜻이거든요. 진화하다. 그럼 지금 갑자기 얘네를 뭐로 보기 시작해야 되냐면 얘네를 주어로 보기 시작해야 해, 해야 돼요. 얘를. 그다음에 얘가 작은 동사. 동사는 진짜 동사는 앞쪽에 있으니까 through time 시간을 통해서 음, through time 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지금 뭐예요? 주어 동사가 나온 구조죠. 그러면 이 전체를 묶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여기에 또 that이 생략됐구나. 직접 목적어 that이 음, 명사절 that 이 부분을 전체를 다 목적어로 처리하셔야 되는 거죠. 묶어서 해석하는 게 키 포인트예요. 묶어서 저 language하고 커뮤니케이션만 직접 목적어로 해석하라는 게 아니라 전체를 묶어서 다 직접 목적어로 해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정리하면 역사는 보여준다. 우리에게 언어와 의사소통은 시간이 지나면서 evolve, 진화한다라는 것, 것, 음, 것을 보여준다. 음. 그러니까 역사를 전체를 딱 어, 전체를 관통해서 보면 언어, 언어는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진화, 변하기도 하고 더 나은 걸로 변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발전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지금? 언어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음. 언어는 변한다, 진화한다. 자, 여기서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놓치면 안 되니까 여기 that, 그렇죠? 다 여기 that은 다 뭐다? 목적어로 쓰인데 그리고 얘는 직접 목적어로 쓰인데 생략이 다 돼 있어. 음. 이거 알아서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음. 연습이 충분히 돼 있어야 돼요. 그냥 한번 이거 보고 아, 해석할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여러 번 반복하셔야 돼요. 진짜 몸에 배일 정도로, 암기할 정도로. 문장에도 적용을 계속 해보시고. 알겠어요? 자, 마지막 that이 이끄는 명사절은 주어 동사 보어 문형의 보어로도 쓸 수 있다. 보어. 네, 마지막 보어예요. 자, 보어 어려운 거 아니라고 했어요. 보어는 어려운 거 아니다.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여기 단어가 여기 단어가 얘하고 똑같으면 돼. 이렇게. 알았죠? 똑같거나 설명해 주거나 그러면 아하, 얘가 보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게 단어가 아니라 뭐로 확장된 거예요? 절로 확장이 된 거예요 지금. 음. 오케이, 접주동의 형태로. 뭐 생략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근데 보어로 쓰인 that은 생략이 안 됩니다. Your problem 이백팔십칠 번 볼게요. Your problem 너의 문제는 이다. 오케이. that 절이다. 이만큼. 음.
자, 요 안에서 또 어, 대시 접속사니까 자, 이 부분이 보어로 쓰인 거고요. 안에서 you think 생각한다 너무 많이, 여기서 too much 것 마지막에 것 해주면 돼요. 알았죠? 음. Your problem 너의 문제는 너가 생각을 너무 많이 한다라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음. 자, 전체를 묶어서 해석하는 게 키포인트다. 접속사가 나오면. 이백팔십팔 번 My wish 나의 바램은 이다. that절이다. I get a new smartphone on my birthday. 여기까지네요. 그죠? 음. 얘가 다 보어로 쓰였고요. 이만큼이. 자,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일을 한번 볼게요. 나는 얻었다 세모, 새로운 스마트폰을 언제? 내 생일에. 수식어. 음. 자, 여기까지가 다 이제 목적 어, 보어로 쓰인 거죠. 그죠? 어, 이렇게. 왜냐하면 나의 바람이 that절이잖아. 똑같잖아요. 똑같잖아요. 그죠? 음. 수학의 x 방정식처럼 이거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음. 얘하고 얘하고 똑같다. 음. 나의 바람이 이거니까. 자, 요거는 on my birthday는 얘를 꾸며준 거죠. 이렇게 get을 꾸며준 거예요. too much도 뭐예요? think를 꾸며준 거고. 이 수식어도 뭘 꾸며주는지 여러분 추적을 하셔야 돼요. 음, 쌤은 시간 관계상 지금 계속 생략하고 있지만 가끔 생각날 때 쌤도 음, 이렇게 어, 뭘 수식하는지 이, 수, 이 수식어가 수식어의 역할은 형용사하고 부사죠. 이건 뭐예요? get 꾸며줬으니까 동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니까 부사 역할을 했던 거죠. 오케이? 음. 자, 또 목적을 잃으면 안 되니까 이 that은 다 뭐다? 이 that은 다 보어로 쓰인 명사절이다. 그렇죠? Check up, check up. 자, 갑니다. 자, 주어, 목적어, 보어로 뭐로 쓰였는지 이제 눈에 보일 거예요. 그죠? The truth. 주어니까 진실은 이다. that절이다. 방금 했던 거랑 똑같네. 음, 보어로 쓰인 것 같죠? 음, 이게 equal 상태가 성립되니까 얘가 이렇게 설명하고. 자, 그러면 골라 기호를 쓰고 문장 전체를 해석하세요. Oh my God. 여러분은 해석을 쓰세요. 저는 쓰진 않겠습니다. The truth, 진실은 이다, 뭐이다. 아무도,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일을 볼게요. 아무도 알고 있지 못하다. 답을 for sure, 확실히. 수식어. 얘는 knows를 꾸며주죠. 그 문장 안에 부정어가 있으면 동사를 부정한다. 그리고 나중에 것 하면 되겠죠. 음, 얘는 이제 전체가 보어로 쓰였다. C. 아무도 확실히 그 대답을 알지 못한다. 라는 것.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음. 이 번 Later, 나중에 we discovered, 우리는 발견했다. 자, 그럼 동사 뒤쪽에 있으니까, 일반 동사 뒤쪽에 있으니까 뭐겠어요? 목적어로 쓰였겠죠. 그죠? 음, 그러면 B가 답이 되겠고, 일단 B가 답이 되겠고요. 음. 자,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 우리는 갔다. 어디로? 같은 고등학교에 갔다. 근데 대시 있으니까 것.
그리고 목적어 자리니까 를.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우리가 같은 고등학교를 갔다라는 것을. 오케이. 음. 목적으로 쓰였으니까 삼 번 볼게요. 이 뭐 가져오겠죠, 뭐 그죠? Has been reported 보고되었다. By many scientists 많은 과학자들에 의해서. That 나왔어요. 음, 자네는 진주어가 되겠죠, 당연히. 음, 그러면은 일단 주어로 쓰인 A가 답이 되겠고 Sea levels are rising. 자, 요거는 이 안에서 주어, that절 안에서. 그 다음에 are rise가 요게 동사가 되겠죠. rising. rise는 오르다죠. 음, 자동사고 음, 오르다. 자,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다, 오르고 있다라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죠? 음. 쟤는 여기다 넣고 해석해도 되는데 직독직해가 잘 가장 좋으니까 요거는 다시 해석하면 보고되어져 오고 있다. 많은 과학자들에 의해서 해수면이 상승한다라는 것이. 오케이? 음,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여러분은 쓰세요. 음, 저는 잘하니까 어, 쌤은 잘하니까 굳이 쓸 필요 없고요. 어디야? 자, 오늘 명사절 that 했어요. 뭐 영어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념을 꼭 이해하시고 자유자재로 쓰는 연습을 해주세요. that은 그 전에 어, 초반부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쓰임새가 명사, 형용사, 부사인데 오늘 배운 건 뭐다? 명사절로 쓰인 that을 배운 거예요. 그거는 알아보기 쉽다. 동사의 앞에 있냐 뒤에 있냐 그걸로 주어, 목적어, 보어를 판단할 수 있다. 음, 얘네들은 다 명사절로 쓰인 것이다. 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는 품사가 명사이기 때문에. 자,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